중립 같은데? 근데 사람 수가 20명 20명, 씨, 존나 많네. 모르스는 저희 쪽이에요. 떨어주세요. 보스 치지 마세요. 사람만 썰어주세요. 야, 둔까지 있네. <clears throat> 저기 그 특임조분들 적 많이 들어갔네요. 우리 쪽 코인 0명. 예, 그러면은 딜 하지 말고 사람만 계속 썰어주세요. 이거 첫 번째 보스 잡혔어요. 여기서 우선 100점 작업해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 뭐 적배 이보스 앞에 코인들은 우리가 다 먹은 거죠? 아, 울백 좀 뺏겼어요. 지금 이보스도 쟤네가 먹을 거거든요. 아, 베르 하세요. 베르. 베르. 우리 울베 바로 달리세요. 주영곰님만 우리 거 먹고. 지금 두 번째 보스 치고 있어가지고 지금 안 오는 것 같은데. 아이들 들어가요. 우선 딜만 할게요. 딜만. 최대한 안 죽고 딜만 할게요. 얘 딜 안 하네. 오브로 변신해가지고 아, 죽었네. 이거 다 녹겠는데? 조심하세요. 최대한 사세요. 죽을 때 됐어요.
죽었어. 없어, 우리? 아, 큰일. 야. 모르스 죽는 순간 아군 다 죽었는데? 적배 가서 털죠. 가능하신 분. 적배 한 명 들어오세요. 적배 이거 안 털고 있어. 적배 기도실. 적배 기도실 와서 같이 털어주세요. 이 안쪽에 상자 몇 개 있을 거예요. 지금 이 보스 한번 제가 볼 테니까 여기서 뭐 석상을 깨든지 하고 계세요. 또로롱 캐릭 아직 100점 안 됐어요. 지금 3라운드 가주세요. 지금 3라운드, 지금 애들 3라운드 가려고 한다. 이거 왜 안 풀려? <clears throat> 이거 초반에 딜 많이 누적시켜 놔야 돼요. 지금 여기서 쓰면 안 돼요. 초반에 여기서 막 미리부터 그 싸워가지고 지금 적들 3라운드 대기 중이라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애들이 점수 안 올린단 말이야. 지금 9500점에서 9800점 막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초반에 딜을 우리가 많이 해 놔야 돼요. 딜 누적해 놔야 돼요. 점수 안 올리고 있어요, 얘네들. 싸우고 있나 지금 저기서? 누구랑? 지금 소환서 같은 거 지금 쓰면 안 돼요. 지금 그 3라운드 입구에서 지금 거기 다리 묶는 시간 지금 아니에요.
아, 우리는 석상 치는 거 상관없어요. 우리가 석상 쳐봤자, 아, 석상 치면 뭐 상관 있긴 하지. 거기서 코인 나오긴 하니까. 근데 우리가 만점 나오는 거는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고, 상대편에서 석상 2개 더 깨줘야 돼. 예, 일부러 어택 하나, 스톱 하나 봐. <clears throat> 예, 제가 2라운드 한번 보스 가는 가볼게요. 점수 1도 안 올라가는 거면은 얘네 진짜 점수로 이기려고 하는 거니까 저희가 저기 가면 돼요. 석궁분만 지금 여기 누구이시지? 여기 한 분, 아군 누구야 이거? 아, 또로롱님 계시고 여기 부실게요. 이거 석상을 지금 몇 개를 부셔야 되나? 6000점, 3600점. 그러면 이게 300점이니까 12개 부시면 되거든? 아니, 석상 부셔줘요, 석상. 지금 보이는 석상 다 부셔주세요. 4분 동안. 석상 12개 부시면 돼요, 12개. 지금 남은 석상 12개 충분히 되거든요. 여기 제 옆에 계신 분, 저기 띠로링님 계신 쪽, 저기 띠로링님 계신 쪽 저기 중간 통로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 다 부시고. <clears throat> 우리가 만약에 9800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스톱이에요. 제가 사인 드릴게요. 소환은 하지 말되 저 적들보다 점수는 높게. 알겠죠? 아군 어디 갔어? 자, 합장님 스톱. 저희 말고 상대편 저기 저 따라오세요. 합장님. 예, 띠로링님이 저 지금 합칩시다. 합쳐. 석상 하나만 더. 예, 주리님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자, 이거 가운데 거 하나만 더. 이거 하나만 치면은 300점이라 가지고 9937 돼요. 그럼 소환 안 돼. 그럼 남은 시간 버텨. 이거 치고 베르 해가지고 지금 혹시라도 릴리스 나오는 거 대기하세요. 됐어. 바로 베르. 전부 다 베르. 죽지 마세요. 죽지 마. 어디 나가지 마. 아, 죽었어요. 이러면 아, 쟤 석상 하나만 부시면 아, 이거 점수 그럼 역전됐네. 아. 쟤는 석상 하나 부시, 아, 역전됐어. 부셔야 돼. 석상 부셔. 아, 내가 죽을게요. 내가 죽으면은 릴리스 나와요. 한꺼번에 와요. 죽여. 사람 죽여. 사람 죽이세요. 사람. 사람 죽여가지고 점수 먹어.
출전 대가 없는 호의는 없는 법이지.
사람 죽여야 돼요. 아, 이거 왜 멈췄냐. 아, 이거 왜 렉 걸렸냐. 약한 애들만 죽여요. 우리는 죽지 말고. 우리는 죽으면 안 돼. 약한 애들만 죽여야 돼. 약한 애들만. 센 애들 말고. 점수로. 아, 안에 들어가서 약한 애들만 죽여요. 29초, 28초. 이거 못 죽이거든? 이거 보스 못 잡아. 사람 죽여야 돼. 사람 죽여야 돼. 팸님 사람 죽여야 돼. 팸님 사람 죽여야 돼. 보스 딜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겼다. 오, 다행이다. 그래도 지금 저희 9명이랑 상대편 18명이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2배 인원이 차이가 났는데도 이겼네요. 예, 석상 때문에 이겼네. 석상 때문에.